가로놓기에 400쪽에 보시면 맵 모형의 4가지 써라 라고 한 거 쓸 수 있어야 되고, 11번에 보시면 학교 건강증진 모델 중에 프로그램 초기에 개발돼야 될 게 2가지, 아까 말한 행정과 지역사회, 요게 처음으로 개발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기출문제 들어갑시다. 맨 처음에 이제 논하는 게 나오는데 요새는 이제 논하는 게 나오진 않아서 그냥 넘어갈까 하는데 여기에 어떤 것들에 포커스를 둬야 되는지 한번 보긴 할게요. 거기에 보시면 금연 프로그램 결과 보고서예요. 목적 있고 추진 배경이 있고, 금연 프로그램 추진 근거 틀과 건강 증진에 보시면 요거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WHO가 제시한 건강증진 학교의 구성 요소가 모두 6개가 있거든요. 요건 좀 알아두세요. 이건 나중에 학교에서 배우긴 할 건데 미리 알아두세요. 거기 나무의 그림을 보시면 학교의 사회적인 환경이 나와. 보이시지? 그러면 기역번에 사회적 환경이 있으니까 또 무슨 환경도 있어야 될 것 같아? 물리적 환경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역번은 학교의 물리적 환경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니은번은 학교 보건 서비스가 들어가시면 돼요. 학교 보건 서비스. 그리고 개인의 건강기술, 그 다음에 디귿번 학교 보건 정책, 그 다음에 지역사회 유대관계. 지금 나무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6개, 5개, 맞지? 아, 6개구나. 6개의 구성 요소가 학교 건강증진 학교의 구성 요소. 6개입니다. 학교에서 나중에 배우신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요게 이제 동그라미 2번에 보시면 프로체스카 등이 개발한 변화 단계 모형이라고 제시되어 있고요. 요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 같긴 해요. 자, 뒤로 갑시다. 첨부 부분에 보시면 A 보시면 6개월 이내 금연을 고려하고 있다. 아, 우리가 배웠던 TTM 이론 중에서 변화 단계죠. 변화 단계. 6개월 이내 금연을 고려하고 있지 않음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인식 전 단계죠. 인식 전 단계. B번은 6개월 이내 금연하고자 하는 의도를 갖고 있어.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인식 단계네. 인식 단계. C는 1개월 이내 금연 의도를 갖고 있어. 1개월이니까 이거는 준비 단계. 그 다음에 D번은 금연을 실시하고는 있지만 행위 변화가 안정화되어 있지 않고 흡연 상태로 되돌아가려는 성향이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실행 단계 같아요. 유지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실행 단계. 왜냐면 돌아가려고 하니까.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작성 방법에 보시면 두 번째 점쟁이를 볼게요. 두 번째 점쟁이 보시면 이것도 그냥 할 게 없다. 두 번째 그냥 건강 증진 이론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이건 넘어갈 거고, 자, 세 번째 점쟁이 보시면 기역과 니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고, 마지막 점쟁이를 볼게요. 마지막 점쟁이 보시면 A 집단이야. A 집단 하면 아까 인식 전 단계에 근거할 때 변화 단계에 속하는지를 제시하고, 어느 변화 단계, 그래서 제가 인식 전 단계라고 얘기를 했고, 흡연율 감소를 위한 보건교사가 2단계에서 작용할 수 있는 변화 과정 세 가지.
그림 1의 디귿과 연결해서 서술하래. 그림 1의 디귿이 뭐냐면 학교 보건정책이요. 결국 학교 보건정책으로 이거를 할 건데 변화 과정 세 가지, 아까 변화 과정 세 가지 유인물에 그려놨죠. 유인물에 뭐 있었어요? 오늘 나눠드린 유인물에 인식 전 단계의 변화 과정 세 개가 뭐 있었어요? 인식 향상, 그 다음에 극적 해소, 그 다음에 환경 재평가, 요 세 개죠. 그러니까 요 세 개를 학교 정책으로 연계를 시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인식 향상이든 극적 해소이든 뭐로 해도 해당이 될까? 보건교육하면 되겠지. 의식 향상을 높이기 위해서 보건교육하고, 그다음에 극적 해소도 조금 무서운 보건교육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학교 보건정책으로 말 그대로 보건교과 과정을 만드는 거죠. 보건교과 과정을 뭐 몇 번 만든다 이렇게 하면 되고, 환경재평가는 어때요? 환경을 어떻게 해야 돼? 금연구역 쪽으로 환경을 꾸며야 되겠죠. 결국 금연구역을 만들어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만들면 좋겠죠. 학교 그 정책으로. 그런 식으로 해서 논하면 되는 건데, 뭐 요새는 논하는 게 없어지니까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아, 이런 문제가 나왔구나 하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자, 뭐라고 쭉 써 있는데 이것도 논하는 건데 요새 우리는 볼 것만 볼 겁니다. <clears throat> 일단 보시면 학생의 네모 박스로 들어갈게요. 학생 건강조사 결과가 나오고, 두 번째가 전년도 학교 비만 프로그램 평가 결과. 그러면서 여기에 건강신념 모델에 의한 개별 상담 형식의 프로그램 운영으로 비만 관련 질병과 관련된 지각된 민감성, 지각된 심각성은 많은 개선이 있었으나, 그래서 그 얘기를 쭉 하고 있고요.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